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아껴 주시고 잊지 말아 주시고 기억해
저시고 저시고 저저시 어, 꺼내줄게 비맘.
주라. 왼쪽 우리 오늘 오른쪽.
가수 영탁의 인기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 생방송, 예, 서울 광화문 광장의 어마어마한 인파, 우리 팬들, 영탁님의 팬들이 모여들었죠. 일반 시민들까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어, 이미 발딜 틈 없이 가득 찬 인파, 네, 어, 땅, 어, 영탁님의, 어, 노래들을 불렀습니다. 그 순간을 함께하려는 팬들과 시민들로 현장은 정말 난리가 났었죠. 네, 가수 영탁의 폼 미쳤다, 그리고 주시고를 노래를 했습니다. 공연 후에 우리 영탁님은요, 음, 자신의 사진과 함께 우리는 대한민국 아주 역사적인 날이다. 아, 이렇게 역사적인 의미를 완벽하게 담아내며, 음, 팔십 년 전의 감격과 오늘의 자부심을 모두 느끼게 했습니다. 우리 영탁님 노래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무대, 저렇게 큰 무대, 어, 떨지도 않고요. 역시 프로죠, 프로답죠. 네, 단순한 공연장이 아닙니다. 역사와 음악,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로 어우, 어우, 어우러진 거대한 축제장이었습니다. 그 중심엔 역시 우리 영탁님이 있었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게 춤추는 모습, 네, 아주 멋지죠. 하얀색 슈트를 입고 나온 우리 영탁 정말 대단했고 전국에 우리 영탁님의 공연을 다시 한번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